아! 그만 돌려, 미친 새끼들아! 말이야. <gasps> 매도해주기! 화재거든님. 그냥 화재거든님 지금 해드릴까요? 네? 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하시지? 알았어. 화재거든 이 흑우 새끼야. 이거 포인트로 돌릴 수 있는데 왜 돈으로 돌려? 너 진짜... 아휴, 아니다. 호구 새끼. 감사합니다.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? 냥! 이런 이상한 것도 할 수 있어. 냥! 아니, 나 지금 기분... 차! 너 미쳤어? 냥! 로도이 진짜 개 변태 새끼야. 너는 이 상황에 매도해주길 사고 싶어. 진짜 개 변태 새끼. 냥! 야! <laughs> 야, 이 진짜 개 호구 변태 새끼야. 냥! 아, 그만해! 냥! <laughs> 그만하라고! 냥! 아니. 대체 몇 개를 사는 거야, 진짜 이 변태 노예 새끼야. 죽어! 냥! 야! 아! 진짜 그만 사라고! 냥. 야, 몇 개 살 거야? 야, 몇 개 살 거냐고. 아니, 이미 샀네. 야, 몇 개 샀어? <laughs> 미친놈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야, 너 미쳤어? <laughs> 나 진짜 또라이야? 냥? <laughs> 야, 내가 몰아서 해줄게. 내가 2번 했으니까 15번만 더 하면 되거든?
오늘도 평화로운 큐세 방송.
15개를 몰아서 해줄게. 내가 그냥, 욕 세게 한 번만 하면 안 돼? 냥? 쌍욕 한 번만 받고 끝내면 안 될까? 냥? 야, 매도 15개 애교 하나로 바꾸면 안 돼? 내가 하나 해줄게. 냥. 아니, 솔직히 쌍욕도 못하겠어. 냥. 그래. 야, 하나 찾아와. 그러면 해줄게. 냥. 양자 끝. 아! 게이득. 아! 그만 돌려, 미친 새끼들아! 다행이다. 다시 조용히 한다, 씨. 다 죽어, 변태 새끼들. 죽어! 죽어, 죽어, 죽어! 야, 너 또라이야? 야, 너 또라이냐고! 던져! 즐거워?
즐겁다.
즐겁냐고. 야, 즐거워? 나 조용히. 야, 이제, 어! 야호! 이제 때가 됐어. <laughs> 때가 했어. 아. <clears throat> 당신은 <laughs> 죄송, 다시 할게요. <laughs> 당신. <laughs> 아씨. 아, 더러워. 저거 어떻게 하지? 마음에 가는 거? 당신. <laughs> 야, 진짜 너무하다, 저거. 아, 세팅 안 봐야지. 세팅 안 보고 한다. 당신은 트수와 만나서 행복하다고 말하였다. <laughs> 아, 왜 오세요? 오지 마세요. 아무도 오지 마. 야, 오지 말라고! 오지 마! 나가! 죄송해요. 유입 오지 마세요. 난 평소였으면 유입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죄송해요. 오지 마세요! 님님님님 친구미 감사합니다. 근데 하지 마세요. 하지 마! 던져!
이거 오늘 안에 할 수 있어.
이거 오늘 안에 할 수 있어. 못해요. 한다. 야, 내가 오늘 이거 한다. 나 오기 생김.
던져. 당신은 트수와 만나서 행복하다고 말하.
어! 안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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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호! 안녕! 야호! 바이. <laughs> 야, 알았어. 이것만 하고 갈게. 이것만 하고 갈게. 하고 간다고! 진정해. 미안해. 하고 간다고. 야, 진짜 철판 깔고 해볼게. 방해하지 마. 방해하지 말라 했다? 방해하면 방종할 거야. 방해하지 마. 나 진짜 얘기했어? 당신은 트수와 만나서 <laughs> 당신은 트수와 만나서 행복하다고 말하였다. 당신은 트수와 남은 생을 함께 보내고 싶다고 말하였다. 당신은 트수와 손잡고 뽀뽀하고 데이트하고 싶다고 말하였다. 네. 나는 있잖아. 내가 너 좋아하니? 냥냥, 나 보고 싶니? 냥냥! 언제나 트수만을 보게 해줄게. 있잖아, 내가 할 말이 있죠. 있잖아, 크지 않는 할 말이 있죠. 내가 너를 좋아해. 사랑해, 사랑해. 따릉따르릉 전화가 왔어요. 누구세요? 따랑한다고요? 저도 따랑해요. 우리 오늘부터 1일이에요. 뿌뿌!
간다. 나 간다. 난 간다. 난 갈 거야. 아, 현타와. 쪼그죠? 싫어. 화재님 지금 그냥 쓰시면 안 돼요? 저 지금 그냥 끝내고 가게 지금 써주시면 안 돼요? 저 다음에 또 하면 진짜 현타 올 것 같거든요? <laughs> 진짜 인기 많아요. 그냥, 네, 지금 써주세요. 진짜 제가 지금 이거를 한 이순, 야! 저게 낫다. 슈크림빵, 야, 저거 양반이지. 저 씨, 당신 눈보다 훨씬 낫다. 야, 내가 방금 엄청난 걸 하고 나서 그런지 이거 진짜 개흐적 같아. 이거 한 번에 할 수 있음. 할게요. 슈크림빵, 슈크림빵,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. 식빵도 필요 없어. 메론빵도 필요 없어. 오직 슈크림빵 I love you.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. 새까만 초코우유도 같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. 새까만 초코우유와 새하얀 슈크림빵 조합은 너무너무 맛있어요. 간다. 나는 간다.